선을 고르세요.
쉽지가 않더라고요, 준비하는데. 구진아님 반갑습니다. 아까 전에 그 구슬 이벤트는 무조건 주는 것 같던데.
협박했습니다.
좋다, 차법 끝내준다. 내가 지고 있단다. 오, 좋다. 나야지, 나야지.
감사합니다.
구, 구진아님 지금 뭘 하신다는 얘기시죠?
하하, 정말 죄송합니다.
제가 잘 못 들었어요.
자기, 고도리는 내가 했어.
어머야, 세 배인데요. 세 배인데 광무면 안 된다. 점수 난다. 칠 점.
어, 깔끔해.
아, 먹었어요.
대박이야.
스톱해라.
그냥은 못 끝내지.
왜 고했니?
One go,
처치 아니네. 에이씨, 베렸다.
go, two go!
뭐뭐 쌀까, 이거. 아, 안 쌌네. 운도 좋아. 고해라.
Three go, Go go!
그렇지. 왔다. 아, 못 났다. 난, 난 맨 밑에 있나봐요. 지랄이다, 진짜. 얘 먹을 거 없나 본데? 지고 있었네, 문디 같은 게.
잠깐, 여기까지.
다음 기회를 노려보세요.
아,
선을 고르세요.
홍달신님 반갑습니다. 폭탄.
부정폭탄. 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그렇지.
두 장 폭탄.
어쭈. 이야. 어이쿠 안 돼. 여섯 배인데. 아유, 큰일 났네.
비삼광 했습니다.
빨리 하고 도망가야 돼. 어, 고도리도 나를 갚있다. 쟤 난다. 칠함 줘보자. 그렇지. 아이씨. 왜 육 점인데.
판은 다음에 키울게.
아씨, 여섯 배인데. 어, 이거 오늘 왜 이래 막 돈을 잃어.
아쉽게 지고 말았네요.
로티풀이 뭐예요? 홍달신님 로티풀이 뭐예요? 제가 몰라서.
어우, 패 좋다.
로티풀이 뭐죠?
나 피아나죠?
이씨.
세 장 일단 준비.
그래, 그래, 그래. 와라. 에이, 디페가 안 붙노. 탁탁 붙어줘도 지금 도망가기 힘든데. 천천히 할 거다. 기다려봐라.
일단 이 점 무조건 고!
벌써 고라니.
잠깐, 여기까지.
로얄 스트리트 플러시?
아, 이렇게 끝났네.
뭐 제가 그거 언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 나온 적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렇죠. 볼로 보니까요. 팔광 광 가져와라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고도리도 괜찮았네. 엄마야, 좋은 거 다 가간다. 저거 봐라. 피 일단 챙기자. 고도리는 물 건너 가슈? 아니네. 아직 있다. 아직 있어.
나 흔들어.
그래. 왔구나, 고도리야. 났다, 났어.
미션 성공.
그 스톱.
스톱합니다. 가뿐하게 승리를
선을 고르세요.
그, 두 장 있는 거 놔두고 먹읍시다. 첨단이 바닥이 쫙 깔렸네. 지기노. 나는 못 먹어가는데.
흔들기.
아씨, 왜 이카노? 나는 왜 이리 안 붙노, 배가. 그, 오늘 진짜 막 뒤집어 쓴디.
첨가됐어요. 원고다 원고. 술. 투고.
계속 내리지네요, 지금.
두고 있어요.
아, 정신 차려.
아, 이렇게 끝.
선을 고르세요.
이러고 와서 카나, 억시로 안 되네.
<laughs>
오늘 일요일인데 나와달라 그래서 제가 나갔다 왔거든요. 대신에 제가 약속이 있다고 좀 일찍 맞춰달라 했어요.
협박했습니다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아, 이거 억시로 안 된디. 두 장 있는 건 나중에 뭐라 했는데. 야, 미치고 환장을 했다. 이마이 가가나.
어, 팩발이 너무 안 맞는다. 이거 오늘 맞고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
고!
장명훈님, 감사합니다. 반갑고요. 자주 놀러오세요.
투고했습니다.
어, 그렇게 적어놨으면 대박성 했겠죠. 제가 없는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?
제가 가져갑니다. 청단 획득 세리 삼 점이 가봅시다.
뭐고 이거? 고도리 비상이라고 팔도 못 주고. 아이, 대도 안 한다. 고 해라 그래.
보고 긴장하세요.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.
내놔. 고도리 내놔. 안 주네.
스톱합니다.
어, 돈을 왜 이래 일러 내가.
아, 이렇게 끝난
선을 고르세요.
요번 판에도 좀 잃는 것 같으면 제가 오늘 피망 맞고를 여기까지 하고 다른 맞고를 넘어갈게요. 이건 뭐 오늘 완전히 막 다 잃어보겠는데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미션
미션 성공. 긴장하십시오.
폭탄.
놀라지 마세요. 폭탄 미션을 성공합니다.
아, 저런 거 좀 싸주지. 가져와. 이 점. 낮아 낮아. 좀 있으면 난다요. 원고.
고!
아무것도 없잖아요, 그죠? 나도 아무것도 없지만.
깨끗하니 시원하니 삼광 투고입니다.
투고. 봄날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미션 성공. 일단 여기까지.
스톱.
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가겠습니다.
그렇죠. 이억. 아, 이제 좀 따네. Good, good. 그래, 이래 돼야 되지.
대완전 짱.
이게 정상인데, 그제? 음.
흔듭니다. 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
그렇지. 이래 돼야 정상이거든요. 우주 대스타입니까? 이건데. 이건데, 그래.
짱 폭탄.
어메, 또 밀린데. 그렇지. 낮아요. 스톱.
스톱합니다. 가뿐하게 승.
아니요, 그 정명훈님 팔십억 따진 않았어요. 팔십억 딴 게 아니고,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면, 얼마 전에 유튜브 우주 대스타를 뽑는 어, 그런 콘테스트가 있었어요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거기서 제가 일 등을 먹어서 백억을 받았어요. 피망이로부터 백억을 받고, 이제 중간에 뭐 백오십억도 됐다가 뭐 이런 싸다니 이런, 그래서 돈이 좀 많습니다 제가.
쌌습니다.
너도 쌌구나.
놀라지 마세요. 폭탄!
아, 그건 내몰락했는데.
제가 가져갑니다.
오키바리.
삼광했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돈이 많으면 좋죠. 난이를 낼까, 뭐 죽고. 육. 예. 스톱.
스톱!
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스톱 해야 돼요.
승리!
너무 죽고. 굿이다, 굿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왔나요? 뭐가 오나요? 가자. 그렇지. 아, 삼었으면 쌌다. 기가 막히게 피해갔네. 어이구. 쿵짝해도 그렇지. 광으로 삼 점 찍고.
안 먹겠습니다.
그렇지.
삼광 원고 달려볼까요?
직이네. 고. 투고.
두고
뭐 없잖아. 어머야, 뭐 있네. 아, 그래, 뭐 다섯 배쯤이야.
사관했습니다. 가뿐하게 승리를
쏘쏘합니다. 폐에 비해서 많이 못 먹었는 건 사실이죠. 어이구, 야야, 니가 미션 하겠다. 폭탄.
두 장 폭탄합니다.
내가 먼저 좀 하자. 어데? 내가 먼저 하자.
미션 성공!
그렇지. 세 배. 세 배요. 고도리 곧 갑니다. 어휴, 내 고도리. 내 고도리. 비슷하게 생겼는데.
불!
오키바리 스톱.
스톱! 이겼습니다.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그, 디피가 좀 붙어주면 좋은데, 일곱 배인데, 이야, 쟤는 뭐, 쌓아놓고 쓰네. 죽인다. 부럽다.
우후. 뭘 줘야 하나. 쟤는 죽이네.
원고.
어이,
이삼광입니다.
왜 방법이 없겠나? 쟤 벌써 고했는데.
또 가볼까? 그거.
투고인데. 없나? 야, 못 고.
고고고.
완전 거저준다. 돈 억지로 몇 천만 원 따 넣어놓고.
오자 오자. 우와, 보고.
씨. 갈 길 없네, 진짜.
여기까지.
다음 기회를 노려봅시다.
뭐고, 이게.
대박 예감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우와.
자놈아 거저먹노. 나도 좀 거저먹자. 땡긴다, 땡기.
딴 거 회수. 또 회수.
와, 폭탄.
삼광. 톱.
나 그만할래요. 이 사람이랑.
다음 기회를
이 사람이랑 해가 안 될 것 같다.
고르세요.
돈을 이래 허무하게 잃는데. 뭐, 이럴 때도 있는 법인데. 음. 그 저렇게 잃으면 속상하죠.
하하, 출발이죠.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너무 거저 잃었어. 무조건 내 입에 가져옵시다. 고도리 가져옵시다.
감사합니다.
좋겠네, 좋겠어. 아이고, 좋겠네.
고!
오늘 고스톱 안 된다.
와우, 쓰리군요. 일단 여기까지. 아, 이렇게.
오늘 영 안 되네. 어찌 이런디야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이번에야말로
감사합니다.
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, 그제? 안 된다, 안 돼. 철고도리가 비상이라. 칠 초다이 비상이고 아무것도 내어줄 수 없구나. 난다요.
삼광 삼 점이에요. 여기까지. 승리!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쟤는 엎어서도 뭐 다치지도 않는다.
따닥입니다.
내만 다치네. 오늘 영 안됩니다. 심하게 하고 다른 고스톱으로 넘어가시다. 오늘 피망이 나를 져버리네. 뭐 어쩌란 말이고. 이 따위로 이 돌리면 할 맛이 나니까.
원고 달려볼까요?
해도 해도 너무한다. 오늘 내리졌다.
투고입니다. 쓰리고 이제 두 배.
일 힘들게 하고 왔구만은 이 따위로 굴린단 말이지.
보고 들어갔습니다.
서운하다 서운해.
초단 삼 점입니다.
고 해라 또.
아이고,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.
그냥 파이브고 해보라.
비삼광입니다.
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난다.
스톱합니다. 아, 이렇게 끝.